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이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잠깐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이후에 장례 절차에 대한 부분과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봉인하고 또 파수꾼들로 하여금 굳게 지키게 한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자 마태가 장례 절차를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장례 절차를 간략하게 소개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돌아가셨다라는 것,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실제로 죽으셨고 또 무덤에 장사되셨다, 매장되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즉 주님의 그 죽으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리마대 요셉의 이 무덤에 매장되셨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즉 주님의 그 죽으심이 역사적 사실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 소문을 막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우게 됩니다. 무덤을 봉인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오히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역사적인 사건임을 증명하는 자료가 되게 됩니다. 또 부활의 주님이 더욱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파수꾼의 입을 통해서 파수꾼들이 실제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고 부활하신 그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교훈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어주라 분부하거늘. 아멘. 자, 그 당시 로마에서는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을요, 그 그대로 두었다가 그 죽은 죄수들을 시신을 그냥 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빌라도에게 요청하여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서 장사를 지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요셉이 급하게 움직였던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율법의 규례대로라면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율법에 이 나무에 달려 죽은 시체를 밤새 두지 말라라는 그 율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렇게 율, 율법 가운데 십자가에 그대로 두지 말고 바로 죽은 그날 바로 장사하라는 명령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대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예수님을 이제 장사하기 위해서 요셉이 급하게 움직인 거였어요. 게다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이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요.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의 시간 계산법으로 하게 되면 바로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넘어가는 시점이 그들은 저녁이 되어서 해가 지고 저녁이 되면 그 다음 날로 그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날 저녁이 되면 한 여섯 시 이후가 되면 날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어, 그날부터가 바로 안식일이 시작되게 됩니다. 세 시에 돌아가시고 나서 그 안식일 이전에 모든 것을 해결해야 했기 때문에 어, 해가 지기 이전에 이 아리마대 요셉이 어, 서둘러서 장사를 위해서 어, 가서 시체를 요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똑같은 이유로 다른 절차가 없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를 곧 가져다가 무덤에 넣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육십 절을 보게 되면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셉은 바위 속에 파놓은 자기 소유의 새 무덤을 예수님을 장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정한 세마포로 싸서 새 무덤 가운데 예수님을 놓게 됩니다. 그리고 큰 돌을 굴려서 그 무덤을 가로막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행했던 이 아리마대 요셉이 했던 모든 이 행동들을 보게 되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아, 그냥 그렇게 장사했구나, 그렇게 장례를 치렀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리마대 요셉은요, 상당히 위험한 일을 했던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그 당시에 이 공의회 회원이었습니다. 공의회 회원이었기 때문에 그 공의회 회원들이 바로 이 대제사장들, 이 바리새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조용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던 이 아리마대 요셉이 이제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면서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헌신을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제 이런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진 않지만 요한복음 십구 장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이었던 이 니고데모의 도움을 받아서 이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근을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같이 장례를 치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니고데모 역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밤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듭남에 대해서 다시 물었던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니고데모와 함께 장사를 지내게 돼요. 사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바로 이 산헤드린 공의회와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했고 앞에서 이끌어 가던 사람들이 바로 그 세력이었어요. 근데 그 공동체 속에 있는 그 사람들 가운데 일원이었던 이 아리마대 요셉이 시신을 요구한다라는 것은 바로 그 공동체와의 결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이에요. 내가 너희들과 함께 더 이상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선언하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만천하에 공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에게 휩쓸리지 않는 믿음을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소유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로 아리마대 요셉의 상황은요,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로부터 이제 눈밖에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행동하게 되면 분명히 그 공동체에서 그를 내어 쫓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과 같이 죄인으로 몰아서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서 생명의 위협을 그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공동체가 예수님을 못, 못 박는데 일조했는데 그 공동체에서 지금 예수님의 장사를 치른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도전장을 내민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아리마대 요셉이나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였던 이들의 뜻에 동조하지 않습니다. 그들과 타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동일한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숨어있지 않았고 당당하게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빌라도에게 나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런 행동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우리도 저들의 믿음의 모습을 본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것이 아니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바로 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휩쓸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시편 일 편을 보게 되면요, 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악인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악인의 꾀와 죄인의 길에 서 있는 사람, 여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그런 사람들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언제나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이 휩쓸리는 대로 움직이는 모습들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즐거워하고요, 말씀을 늘 묵상하고요, 아침 저녁으로 말씀 가운데 거하고 말씀에 뿌리 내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편 일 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이 또 과실을 맺게 되고요, 열매를 충만하게 맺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그 행사가 형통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악인의 길은 결국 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맨날 이렇게 바람 불면 이렇게 흔들리고 저렇게 바람 불면 저렇게 흔들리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사람들에게 휩쓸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사실 거스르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불이익을 당할까 봐 정의로운 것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솔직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바로 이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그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용기를 낼 수 있는, 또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제자의 모습을 지닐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향해서 걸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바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또 다른 음모, 음모를 꾸미고 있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바로 모여서 빌라도에게 이렇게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십삼 절에서 육십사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저 유혹하던 자가 살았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분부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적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유혹이 전보다 더 될까 하나이다 하니. 아멘. 자, 빌라도 앞에 이들이 나가서 그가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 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실 부활을 예고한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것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않았지만 그들은 그 예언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주장을 할 것이라고 이렇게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모 눈에는 모밖에 안 보인다고 자기들이 그렇게 살아가니까 제자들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바와 같이 정말 부활하셨다는 이 소문이 퍼지게 된다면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그들이 궁지에 몰리게 될 것입니다. 그 입장이 곤란해질 것은 불보듯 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무덤을 굳게 지키게 해달라고, 지켜달라고 이렇게 부탁했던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파수꾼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근데 사복음서 중에서 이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는 이 마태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직 이 마태만 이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파수꾼을 세워달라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왜 마태만 이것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왜 파수꾼에 대한 기록을 마태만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마태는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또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지 않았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파수꾼을 드러냅니다. 강조하고 있어요. 결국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도록 세웠던 파수꾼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목격하는 목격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 순간에 아무도 그 자리에 없었다면 분명히 또 제자들이 훔쳐갔을 것이다 라고 그들이 또 이렇게 이야기했을 텐데요. 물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 이 파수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현장, 그 상황을 파수꾼들이 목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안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식적으로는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은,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들이 기억해냈지만은 사실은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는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요, 그 말씀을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 유대 지도자들이 그 말씀을 기억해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는 것은 참 좋지만 그 말씀을 아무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별개라는 거예요. 믿음은 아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믿는 거예요. 그 사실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성경 지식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마음 깊이 새기는 것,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서가 아니라 부활했다는 이 소문이 퍼질 경우에 민심이 동요하게 되고요, 자신들이 해를 입을까봐 두려워했을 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잘 기억하는 것에서 멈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잘 알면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알면서도 그것을 거스르거나 정작 믿음이 필요한 그 순간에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 말씀을 바르게 믿을 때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말씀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가로되 너희에게 파수꾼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하라 하거늘. 아멘. 자, 종교 지도자들의 요청에 따라서 빌라도는 파수꾼을 데리고 가서 힘써서 지, 잘 지킬 것을 요구합니다. 명령합니다. 그 명령을 들은 유대인 지도자들은요, 파수꾼들과 함께 그 묘에 가서 돌로 무덤을 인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경계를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무장한 군인들이 있는 상황에서 제자들이 그 위험을 무릅쓰고 두려움을 떨쳐내면서 예수님의 시신을 훔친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의 모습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그날 밤에 모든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갑니다. 두려워서 도망쳤어요. 수제자였던 베드로만 그나마 뜰 안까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몰래 따라갔지만 그 계집종이 너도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저주하였다, 또 그것을 맹세하였다, 계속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보게 됩니다. 그랬던 제자들이 다시 의기투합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시체를 좀 훔쳐오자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 무덤을 덮쳐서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다라는 것은 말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흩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자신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다 숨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나오고 있듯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을 하지 못하도록 무덤을 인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인봉했다라는 것은요, 도장을 찍다, 날인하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르겠어요. 그 제가 예전에 뭐 추천서 같은 거를 보내달라 그러면 추천서에는 항상 날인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서를 누군가 뜯어보지 못하게 받는 담당자가 뜯게 하기 위해서 그 편지봉투 그 끝에다가 도장을 딱, 딱, 딱 찍고 테이핑을 딱 해요. 그래서 이것은 담당자만 보게끔 그 인봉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거기에 실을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적표 같은 것도 조작을 할까봐 학교에서 보내게 될 때 본인이 못 보내고 학교에서 직접 보내면서 거기에 실을 꼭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도장을 학교 직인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돌에다 인봉했다라고 말, 말하고 있어요. 돌에 도장을 찍었다라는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무덤이 동굴로 되어 있었어요. 우리나라처럼 이런 봉분이 아니라 이렇게 동굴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형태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 동굴로 들어가는 입구를 큰 돌로 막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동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시체를 도굴하거나 다른 물건을 가져가거나 이동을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인봉하는 것이 예로부터 널리 사용된 방법이었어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인봉을 하게 됩니다. 근데 먼저 무덤의 입구를 큰 돌로 막고요. 그 돌에 줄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무덤과 연결한 이후에 밧줄의 중앙이나 양 끝에 흙이나 이 밀랍을 칠하게 돼요. 그리고 그 위에 인을 찍는 겁니다. 따라서 이 무덤 가운데 조그만 이상이 있거나 거기 이렇게 칠해놓은 인봉이 조금 움직이거나 도장 찍은 게 흐트러지거나 하면 누군가 손을 댄 거죠. 조그만 이상이 생기더라도 즉각 발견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이 시체를 가져가지 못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삼 일이 지나게 되면 인봉에 아무 이상이 없음을 통해서 바로 예수가 거짓말을 했다, 예수가 이렇게 거짓으로 증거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밝히려는 계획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노력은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을 더욱 확증해 주는 증거가 됩니다. 내일 살펴보게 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결국 큰 지진과 함께 돌이 굴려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천사가 그곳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수꾼들은요, 그 모든 그 현장을 눈으로 보게 돼요. 그리고 천사가 그곳에 나타나는 것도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확인했던 이 파수꾼들이 모두 도망쳐서 어디로 향했냐면 대제사장 앞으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을 그들에게 고할 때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돈으로 그들의 입을 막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본 것을 그대로 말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해라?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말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전개되는 모든 사건들의 상황을 생각해 보게 되면 결국 사람의 방해는요, 도리어 예수님의 부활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기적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요, 부활하셨음을 만천하에 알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사람의 방해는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과 계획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계획과 방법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자꾸 강구하고 인간적인 계획과 뜻을 가지고 일하게 되면 결국 그 뜻은 세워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노력과 계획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이뤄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응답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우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비전이 무엇인지, 목적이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 비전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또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더욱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이번 주제처럼 묵은 땅을 기경하여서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갈아엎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